네, 안녕하세요. 무더운 날씨입니다. 오늘 칠월 십이일에 망고 수박을 수확을 해서 그 씨앗을 받아놨습니다. 아, 씨앗이 아주 아주 충실해서 오늘 이 차 수박 씨앗을 파종할까 합니다. 아, 작년에는 이곳에서 어, 수박을 먹고 또 씨앗을 받아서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제가 상토를 통해서 씨앗을 발아시켜서 또 저곳에 그루터기가 없고 또 손자손이 나오지 않는 그런 수박을 캐내고 어, 새싹, 수박 씨앗을 발아시킨 새싹을 다시 정식을 해서 십이월 이일까지 수확을 한 경험이 있어서 오늘 그 작업을 할까 합니다. 어떤 분들은 가능하냐? 아, 그게 가능합니다. 그래서 요즘은 날씨가 더워서 씨앗도 빨리 발아가 될 뿐더러 또한 신속하게 자라기 때문에 어, 싹이 나서 수정이 되게 되면 한 달 후에 수확이 가능한데요. 그래서 오늘 씨앗을 이제 파종하게 되면 어, 삼 개월 안에, 삼 개월 안에 수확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칠월 십이일이니까 팔월 십이일, 구월 십이일, 구월 십이일, 구월 말쯤에는 예, 수확이 가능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오늘 상토가 없어서 배양토, 배양토는 이게 지금 성분이 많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배양토로 해보려고 하는데 일단 실험 삼아서 배양토에 오늘 씨앗을 예, 뿌려서 한번 시도를 해보고 제가 지속적으로 동영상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수확을 한 다음에 어, 손자손이 나오지 않고 또 그루터기가 나오지 않는 에, 스티로폼이나 저 다라이에 있는 수박의 대체, 또한 대체로 여기서 발아된 것을 에, 키워서 이파리가 네 개, 다섯 개 나왔을 때에 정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도를 하고 또 지속적으로 자라는 모습을 동영상에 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무더운 날씨입니다. 오늘 어, 칠월 십이일에 망고 수박을 수확을 해서 그 씨앗을 받아놨습니다. 아, 씨앗이 아주, 아주 충실해서 오늘 이 차 수박 씨앗을 파종할까 합니다. 아, 작년에는 이곳에서 어, 수박을 먹고 또 씨앗을 받아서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제가 상토를 통해서 씨앗을 발아시켜서 또 저곳에 그루터기가 없고 또 손자손이 나오지 않는 그런 수박을 캐내고 어, 새싹, 수박 씨앗을 발아시킨 새싹을 다시 정식을 해서 십이월 이일까지 수확을 한 경험이 있어서 오늘 그 작업을 할까 합니다. 어떤 분들은 가능하냐? 아, 그게 가능합니다. 그래서 요즘은 날씨가 더워서 어, 씨앗도 빨리 발아가 될 뿐더러 또한 신속하게 자라기 때문에 어, 싹이 나서 수정이 되게 되면 한 달 후에 수확이 가능한데요. 그래서 오늘 씨앗을 이제 파종하게 되면 어, 삼 개월 안에, 삼 개월 안에 수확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칠월 십이일이니까 팔월 십이일, 구월 십이일, 구월 십이일, 구월 말쯤에는 예, 수확이 가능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오늘 상토가 없어서 배양토, 배양토는 이게 지금 성분이 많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배양토로 해보려고 하는데 다 실험 삼아서 배양토에 오늘 씨앗을 예, 뿌려서 한번 시도를 해보고 제가 어, 지속적으로 예, 동영상에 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수확을 한 다음에 에, 어, 손자손이 나오지 않고 또 그루터기가 나오지 않는 에, 스티로폼이나 저 다라이에 있는 수박의 대체 또한 대체로 여기서 발아된 것을 에, 키워서 이파리가 어, 네 개, 다섯 개 나왔을 때에 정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도를 하고 또 지속적으로 자라는 모습을 동영상에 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